네, 맑았던 어제와 달리 오늘은 하늘 표정이 조금 어둡습니다. 또 서울을 포함한 중서부 지역은 어제 유입된 황사에 국내외 오염물질까지 더해져서 공기질 상황도 녹록치 않습니다. 현재 서울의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을 나타내고 있는 가운데 이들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주의보까지 내려져 있으니까요. 나오실 때 마스크 꼭 착용하셔야 합니다. 또 우산도 챙기셔야겠습니다. 지금 제주에 내리고 있는 비는 늦은 오후 충청 이남으로 확대되겠고요. 밤 아홉 시쯤에는 지도에서 확인할 수 있듯 전국에 비를 뿌리겠습니다. 남해안과 제주 지리산 부근에 제법 많은 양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로 제주 남부와 산지 많은 곳은 무려 백 밀리미터 이상이 쏟아질 것으로 예상돼 새벽 여섯 시쯤 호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충청 이남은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과 강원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가 예상되는데요. 내리는 동안 제주와 남부를 중심으로 돌풍과 벼락이 동반되는 곳도 있겠습니다. 강풍에 대한 대비도 필요합니다. 오늘 오후부터 내일 오전 사이 제주와 남해안으로 초속 십에서 십사 미터에 달하는 강풍이 예상되는데요. 이 정도, 이 정도면 들고 있는 우산이 구부러지거나 허술한 간판은 날아갈 정도입니다. 그 외 지역에서도 십 미터 안팎의 거센 바람이 몰아치겠습니다. 현재 서울 십칠 점 구 도 등 전국이 십오 도 안팎까지 올라 있는데요. 낮엔 비가 내리면서 어제보다 기온은 낮아지겠지만 서울 이십육 도, 대전 이십오 도 등 중부는 평년 수준을 웃돌아 덥겠고요. 광주 이십 도, 부산 십구 도로 남부는 선선하겠습니다. 비는 내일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지만 남부는 오후까지도 이어지겠고요. 목요일과 금요일 사이 제주를 제외한 전국에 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리면서 기온은 낮아져 이맘때 기온을 되찾겠습니다. 현재 서울의 미세먼지 농도 오십 마이크로그램으로 나쁨 수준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대부분 지역 오전이면 먼지가 해소되겠지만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 지역은 비가 오기 전까지 미세먼지 농도 나쁨 단계 예상되니까요. 실시간 먼지 농도 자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날씨였습니다.